까꿍.
이거 잡을까? 아니야, 그거야?
이거 할 거야? 이거 잡아야 돼.
자, 이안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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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안아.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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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이안아.
오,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이안아, 너 다 가린다, 야. 다 가려.
이거 잡아.
우.
야, 이거 조그마한 거 잡아.
아니면 이안이 공공 줄까? 공공? 엄마 공공 갖고 왔는데?
됐어.
아, 화내면 안 돼.
알겠어요. 풍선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우와!
빨리 주세요 해, 빨리 주세요 해, 주세요.
주세요.
우후.
주세요 해.
우후. 오, 이거 싫어? 아, 싫어.
아.
자, 카메라 저를 보시고 하나 둘, 한 번 더 그대로.
이안이 공공.
이안아 여기 보세요.
이거 봐, 이거 공공 봐.
여기. 던져, 던져. 아, 이거?
이거 아.
그래, 이거 해 이제.
응.
됐어, 이거 해.
이거라도 해.
작은 건 괜찮아.
그치?
자,
잊어버렸구나. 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욕심쟁이 안 돼.
자, 카메라 여기 저를 보세요. 하나 둘.
그.
까꾸!
빠빠.
오, 이안아.
한 번 더. 네.
됐다. 살짝 미소 지었다.
하나 둘, 됐어. 오케이.
남이가 제일 잘 찍네.
그니까 <laughs> 제일 협조적인데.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오, 포즈도 바꿨어.
오, 잘했어.
얌미 여기 봐. 이안이도.
아이고, 이뻐라.
자, 이제 카메라 저를 한번 보시고.
얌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얌이 여기 봐. 앞에.
자, 카메라 저를 보세요.
이안아 저기 봐.
엄마 아빠 카메라 보시고, 네, 그대로, 네.
에?
알았어, 알았어. 슛, 슛, 슛.
오!
아빠랑 둘이 사진 좀 찍자.
자, 여기 보세요. 아빠 여기 보세요 한번.
슛. 슛.
오케이.
이안아 여기 봐, 이안아 여기 봐. 이안아 여기 봐.
Science Education, the editor for International Journal of Science Education. I think you also, if you are doing some research in science education, you must read some paper from International Journal. So my interest is that if I ask the students conception of science learning, because before this study, usually they do the research about conception of learning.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학교에 갔다가 집에 돌아가고 있는 길입니다. 사실 오늘은 수업을 들은 건 아니고요. 국가에서 교육부 주관하에 석사, 박사급 인재 양성을 위해서 Brain Korea 21st라는 그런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요. 네, 줄여서 BK21이라고 부르는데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도 BK21 사업에 포함이 되어 있는 학교거든요. 그래서 그 사업의 일환으로 오늘은 제가 전공하고 있는 학문의 굉장히 최신 동향을 이끌어 가시는 학자분께서 국내 방문해서 세미나를 하신다고 해가지고 미리 신청을 해서 수업을 듣고 가는 길입니다. 이안이 픽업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마음이 조금 급합니다. 시작! 일로와, 일로와. 아, 일로와, 일로와. 이안이 혼자 못해요? 이안이 무서워요? 이안아, 그만할까? 더 해줘? 재밌어? <laughs> 이안이 빨리 와, 가자. 아직 안 갈 거야? 엄마도 와서 하라고? 빨리 와. 집에 갈 시간이야. 어? 얼른. 이안이 엄마랑 집에 가서 깎아 먹자. 깎아 먹자. 일로 와. 엄마 손 잡아. 멍멍이야? 빨리 와. 이안이 엄마 깎아줄게. 집에 가서 빨리 손. 응? 응. 이안아 손잡이 잡아야지. 그치? 이안이 어딨지? 이안아 재밌어? 네 해야지.
네.
에이. <laughs> 이제 갈 시간이야 진짜.
마마.
엄마 저기 앉으라고? 안 돼, 집에 가야 돼.
마마.
이안아 여기 놀이터 봐봐. 사람들 있어? 한 명도 없지? 다 어디 갔어? 집에 갔잖아. 이안이 다 놀았어? 그럼 놀이터에 안녕 해줘. 안녕, 내일 올게. 응. 안녕. 내일 만나. 이안이 이거 엄마가 들어줄게. 무겁잖아. 이안아 엄마 들어줄게. 일로 와. 이안아 집에 가서 치킨 먹자 빨리. <laughs> 아. 엄마도 먹어?
응.
응. <laughs> 아. 아유, 무도 안만 먹고. 그렇지.
응.
맛있어? 응. 이안이 뽀로로 어딨어요?
응.
뽀로로 찾아보세요. 다시 찾아봐. 루피 어딨어, 루피?
응.
루피가 없다. 아, 있다, 하나.
여기 있네. 여기 루피 아니야?
어, 루피.
루피.
어? 어디 갔어?
어?
없어졌다 이제. 야미가 먹었어, 야미 형이.
어떡해?
이거 먹어, 밑에 있는 거.
이안이가 잘못했으니까 어쩔 수 없어. 다시 떨어뜨리지 않으면 돼. 먹어. 아직 많잖아, 이안아. 이렇게 많잖아. 어쩔 수 없어요.
멍멍이가 먹었어?
멍멍도 먹어야지 뭐 어떡해.
멍멍.
멍멍이가 먹었어요.
이안이 이제 멍멍이가 또 기다리고 있어. 떨어뜨리기만은.
조심해. 응. 안 돼. 엄마가 이길 거야. 안 돼. 안 돼요.
엄마 안 돼요?
최이안, 안 돼. 이안이 바람 엄청 불어. 아추야, 아추야. <laughs>
토마토 파스타처럼 하네. 빠빠. 이안아 이거 봐봐 여기. 우와. 너.
이안이 케이크 먹고 싶어? 어? 응. 아이고. 맛있다? 빠빠.
아빠도 뽀뽀해줘. 아빠 뽀뽀. 일어나서 뽀뽀.
이안아, 이거 뭔데 한번 네가 뜯어볼까? 이거 뭐야? 어? 응?
퇴근 좀 드린다.
어? 우세근이 나왔다. 우세근 드디어. 나 이거 너무 기쁘다. 사인 받아야겠다. 하얀색 막내. 어? 봐봐. 이게 가로로 생긴 것도 있어. 가로. 신기한 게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유니폼도 있고, 이런 반짝이도 있고, 이렇게 생긴 반짝 좋아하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깎아주세요. 안 돼? 엄마 깎아 한 입만. 아니야? 이거 깎아 엄마가 뺏어가야겠다. 뺏어가야겠다. 엄마 안녕 해줘. 엄마 안녕.
이안아, 잠깐 엄마한테 가보자.
안 가? 뭐가 안녕이야? 안녕. 엄마 보면서 해야지. 아.
이안이 옷 입자.
왜 가래? 왜?
일로 와봐.
가?
이안이 여기 와봐. 잠깐만 와봐. 옷 입자.
이안이 아추야, 아추.
아추 아추. 옷 입고 가. 옷 입고.
옷 입자. 옷 입어도 집에 가는 거 아니야. 놀 거야 이제.
가자, 아빠랑 손잡아.
놀자. 놀러 가.
아빠 손잡아. 응. 가자.
이안아, 감기 걸려. 아추해, 아추. 안 돼, 안 돼.
아추 아추. 아이고 추워. 이거 벗으면 집에 갈 거야. 바로 차 타러 갈 거야. 빠방이 타러.
가자 이제. 그럼.
벗을 거야? 이거 벗을 거야? 그러면 차 타고 집에 갈 거야?
없지. 끝났어. 까까가 없어, 엄마가.